쳐서 너희들 뭐 너희들 그런 것이고 노약자들 많이 계셔가지고 그 뭐 우리가 하나의 그 이거는 뭐- 뭔가 그 매스컴이라든가 이런 거 우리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이 집회를 가졌으니까 그런 걸로 하시고 어 우리 지금 구호를 외치겠습니다. 어, 직접 구호를 외치면 그 마디면 세 번만 후, 저기 크게 함성을 좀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날씨가 쌀쌀하니까 몇 번 구호를 힘차게 한번 외치고 헤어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돌가루 먹기 싫다! 두원석재 즉각 물러가라! 주민 건강은 생각 안 하고 사업주 편들은 원주시는 각성하라! 초등학교 옆에 돌파쇄 공장이 웬 말이냐! 양심 없는 두원석재 반성하라! 앞에서는 청정 관광지 개발, 뒤로는 공해 유발, 업체 허가는 두 얼굴의 원주시는 반성하라! 반성하라! 두원석재 즉각 물러가라! 힘드십니까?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힘차게. 두원석재 즉각 물러가라! 주민 건강은 생각 안 하고 사업주 편들은 원주시는 각성하라! 아무데나 신고만 하면 된다면 돌파쇄 공장을 원주시청 옆에 유치하라! 어린이가 있는 초등학교 옆에 돌파쇄 공장이 웬 말이냐! 양심 없는 두원석재 반성하라! 업체 허가는 두 얼굴의 원주시는 반성하라! 감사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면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 우리 번영회장님, 번영회장님.
나는 안 불러도 되는데. 안녕하십니까, 권영희장입니다. 에, 조선석재가 들어옴으로써 에, 에, 저희 지정면 아, 이만, 이게 지역이 지역민 이제 이만 인구가 됐는데요. 그 생명과 아, 또 건강을 위협하는 조선석재 때문에 이 추운 날 이렇게 애를 쓰시는데, 에, 저희는 에, 처음 에, 저 뭐야 신고부터 허가까지 제가 법적으로 꼼꼼히 살펴서 한 가지라도 위법사항이 있으면은 예, 저는 뭐 제 몸을 뽀개서라도 이 공무원 내지 모든 거기에 해당됐던 관계자분들은 저, 저희가 검찰에 정식으로 고발할 겁니다. 예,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좀 참으시고, 예, 저희가 앞장서서 그 조선석재가 물러나는 그날까지 그 제 몸 한 몸 불살라서 해도 제가 막겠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십시오. 화이팅!
잘 오셨어요? 네.